자, 다음 노래는 미드나잇입니다.
자, 아,
아, 미드나잇 구름.
네, 구름이 걷히면서.
구름이랑 그 저 저의 목소리로 인트로를
아,
네.
시작했던 이거 요섭 씨 아이디어였나요?
아,
아니에요. 그거 감독님 아이디어예요.
감독님 아이디어였나?
이게 outro 때 두준 씨 목소리만 나온 그 미드나잇에 많은 분들이 눈물을 흘리셨어요.
네. 예. 아, 저도 눈물을
정말로.
아, 예.
흘렸죠.
모든 조명이 암전이 되고 우리 두준 씨의 목소리가 별 헤는 밤 하면서
아.
아, 그,
딱 흘러나오는데,
아,
반짝이는 리틀 스타 나 위로해주라. 기댈 곳 하나 없이 쓰러지는 별에는 밤 계절이 지나 조금씩 달라져가는 이 밤. 하지만 난 여전히 난 잠 못 이룬 밤. 다시 찾아온 이 밤. So sad tonight.
아, 그 무대에서 하면서도 굉장히 소름이 돋았었던 그런 연출이었어요.
음.
근데 그거를 이제 갖고 오신 거죠.
네.
outro와 인트로의 그 세계관을 연결하고자 우리
음,
야, 그리고 또 누가 누가 누가
두준 씨의 목소리를.
별에는 밤 계절이 지나 조금씩 달라져가는 이 밤. 하지만 난 여전히 난 잠 못 이룬 밤.
싸지방에서 군대에 있을 때
네네.
예.
사이버 지식 정보왕 핸드폰 안 쓰, 못 쓸 때 그 보급이 안 됐을 때 그때
네.
네.
봤는데 와, 그 사람들 많은데 여기서 막 눈물을 참느라고.
예.
아,
그러면 동과 동시에 아, 이거 아이디어 좋다.
아이고,
<laughs> 네.
사람 감성을 또 자극하는 이게 누구
아유.
그때 이게 얼굴도 다 띄워두고 그랬었어요.
아이디어일까 되게 궁금했던 기억이 나요. 음.
예.
근데 그걸 이제 이어서 받아가지고 시작했던.
네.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 막을 치고서.
예.
반짝이는 리틀 스타 나 위로해주라. 기댈 곳 하나 없이 쓰러지는 별에는 밤 계절이 지나 조금씩 달라져가는 이 밤.
하지만 난 여전히 난 잠 못 이룬 밤. 다시 찾아온 이 밤 So sad tonight. 별에는 밤 계절이 지나 조금씩 달라져가는 이 밤. 하지만 난 여전히 난 잠 못 이룬 밤.
저기 반짝이는 little star 나 위로해주라. 기댈 곳 하나 없이 쓰러지는 오늘 저기 반짝이는 little star 나 위로해주라. 기댈 곳 하나 없이 쓰러지는
별에는 밤 계절이 지나 조금씩 달라져가는 이 밤. 하지만 난 여전히 난 잠 못 이룬 밤.
다시 찾아온 이 밤 So sad tonight. 그대가 없이 다시 맞는 이 밤 In the midnight, midnight 네가 없이 잠 못 든 midnight.